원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저한테 신경치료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. 저 신경치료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.
아, 그러세요? 신경치료 받아본 적 없으세요? 아, 이런. <laughs> 이 신경치료라고 하는 게 이제 치과에서 가장 제일 관심사인 치료인데요. 근데 이제 신경치료라고 하는 거는 정확하게 말하면 근관치료라고 명칭할 수 있고요. 이렇게 뿌리에 보면은 이런 통로들이 있어요. 치아 내부에 근관이라고 하는 치수 조직에 뭐 혈관도 들어있고 신경 조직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세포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딱딱한 표면 안에 뚫고 들어가면서 피가 왕창 나는 그런 <laughs> 조직이 있는 거예요. 이런 근관 치료를 하게 되는 이유는 첫 번째, 충치가 깊어서 근관이 뭔가 손상받는 상황입니다. 충치가 깊어서 막 파고들어서 여기를 감염시킬 수 있는. 두 번째로는 뽀깍 하고 깨질 때, 이게 이렇게 깨지면 치수 조직이 그냥 드러나 버리잖아요. 그럼 피가 나요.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근관치료를 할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. 그 신경치료라고 용어를 좀 써가지고 여기서 자극이 있으면 이쪽으로 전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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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신경인데 얘는 그런 비슷한 역할을 하지만 그냥 조직 덩어리이고,
아, 다른 곳에 있는 신경이랑 좀 다른.
정확히 말하면 신경이 아니다 라는 게 맞는 말이야. 이건 신경이 아니라 그냥 치수야 <laughs> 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신경처럼 작용을 하는 조직이니까 편하게 신경이라고 표현한 것 같고요. 이게 왜냐면은 치료를 하고 나면은 아팠던 치아가 안 아파지니까 신경치료 같은 거죠. 요거를 그냥 싹 제거해요. 왜냐면 세균이 여기서 증식해 버리느니 그냥 꽉 막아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신경을 제거하고 밀봉한다에 가까운 거죠, 근관치료라는 거. 파일이라고 하는 걸 사용하게 되는데요. 파일이 들어가서 이거를 갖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얘가 끌어내요, 이 조직을. 이거를 발수한다고 해요. 발수. 큰 조직 덩어리를 먼저 제거를 해주면 덩어리들이 막 딸려 나와요. 조직을 끌어내고 소독액을 뿌려서 소독을 해놓고 그 다음에 막는 게 이제 치료하는 건데, 이거부터 볼게요. 여기에다가 어떤 꼬챙이를 집어넣으려면 여기서 걸리잖아요. 쉘프라고 해요, 쉘프. 이거를 갖다가 먼저 제거를 해주는데 요거를 작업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실제로는 여기 이게 다 벽이라는 거죠. 이게 가려져 있는 거죠, 지금. 보면은 실제로 이 구멍 자체가 넓잖아요. 그 위에서부터 잘 넓혀줘서 끝까지 잘 도달하는 게 crown down 테크닉이라고 하는데, 그럼 위에를 먼저 넓혀줘요, 이렇게. 여기는 아직 막 남아있죠, 조직이. 이번엔 조금 가느다란 걸 넣어줘요. 그럼 여기까지 다 해결됐죠. 더 가는 걸 해서 이렇게 도달하면은 끝까지 갈 수 있겠죠. 이게 이제 위에서부터 아래로 들어갈 때 하는 작업인데, 쉘프가 항상 걸림돌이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자꾸 이렇게 막 여기를 자꾸 다듬어요. 여기 바깥에를. 여기를 다듬으면 얘가 이렇게 많이 휘었던 게 조금 그나마 휘어 있어도 쉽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거 디자인을 좀 보면은 요게 초기에 쓰이는 디자인들이거든요. 얘는 끝은 엄청 가는데 위에는 뚱뚱해요. 아주 가느다란 애가 탄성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대신 위가 뚱뚱하니까 여기를 확 갉아버려요. 쉘프를 엄청 효과적으로 제거하겠죠. 그래서 요즘에는 NiTi file이라는 걸 많이 쓰는데요. 형상기억합금 아시죠?
모르는데요?
교과서에 한번 나오는데 모르세요?
<laughs> 네.
기술 교과서에 나오는데
처음 들어본.
그냥 이렇게 휘어도 다시 돌아가는 거. 이게 되게 유용하겠죠. 신경치료를 근관치료를 할 때 있어서 휘어서 잘 들어가고 다시 돌아오고 이런 성질을 갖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신경치료 할 때 NaOCl이라고 하는 소독을 충분히 해낸 다음에 그럼 막 진짜 조그만 잔여물 같은 거 소독이 좀 되면서 아주 건조하고 깨끗해졌다 판단되면은 고무막을 끝까지 잘 집어넣어서 그냥 꺼내는 거죠. 이런 치료가 이제 신경치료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
신경치료를 하잖아요. 거기에는 재발이 절대 되진 않는 건가요?
재발률이 상당히 높아요. 다 막았는데 밀봉이 잘 안 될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실제로는 뿌리가 이렇게 있으면 신경이 이렇게 있는데 이럴 수 있어요. 이 부근관이라고 하거든요. 잔뿌리가 실제로 있어요. 근데 우리는 이거밖에 못 하잖아요. 이거는 뭐 진짜 더 마이크로미터 단위라서 치료가 될 때가 있기는 해요. 운이 좋으면. 근데 이걸 다 잡을 수 없기 때문에 부근관을 통해서 염증이 또 유발되기도 하고요. 아니면은 그냥 신경치료만 해놓고 뭐 방치해 놓는다든가 하면은 이제 그게 또 재발 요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이제 근관치료라고 하는 게 안 하면 좋겠지만 꼭 해야 되는 경우가 분명히 있거든요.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꼭 빨리 치료를 해주면은 다른 영역으로 염증이 넘어가거나 전파돼서 병을 키우는 경우를 예방할 수 있고요. 이게 실제로 외국에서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 치아를 방치했다가 사망에 이른 경우도 있어요. 왜냐면 염증이 다른 곳을 타고 넘어가서 뿌리 끝에서 막 염증이 막 뼈를 녹여냈잖아요. 녹여내다가 다른 공간으로 타고 넘어가면 종격동염이라고 해서 여기 기도 쪽을 이제 염증을 부풀게 해가지고 되게 심각한 염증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렇게 좀 심각해지기 전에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처치인데도 불구하고 신경치료 절대 받지 마세요 하면 당연히 틀린 말인 거죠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신경치료 절대 쉽게 받지 마시되 주치의와 잘 상의해보고 정말 필요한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들으셨으면 반드시 빠르게 치료를 해야 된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